안녕하세요. 아누의 대표 안용우입니다. 저희는 도예산업 폐기물을 업사이클링해서 친환경 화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도예과를 졸업했고 도예과에서 작업을 하던 과정 중에 많은 흙 쓰레기와 또는 폐기물들이 버려지는 것을 발견을 했고 폐기물들을 처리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재료들이 버려지는 곳들을 저희가 발견을 해서 버려진 폐기물들을 저희가 직접 수거를 하고요. 수거된 재료들을 고른 입도가 될 수 있도록 한번 걸러주고 또 불필요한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충분히 이 재료들은 도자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색상이나 질감들을 저희가 추가를 해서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제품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공개하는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매 문의를 주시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개발 중인 화분 제품을 안정적으로 정식 출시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고요. 그 이후에는 재활용 가능한 리소스들을 조금 더 발굴을 하고 개발을 해서 사람들의 일상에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리빙 제품들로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CROWDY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